안녕하세요, 차쌈티비란입니다. 자, 오늘은 여전히 많은 분들께서 자율주행으로 부르고 계시는 주행보조 기능에 대한 영상입니다. 자, 어제였죠. 고속도로에서 이브이식스가 정차 후 사고 처리를 하고 있는 소방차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이브이식스 차량은 에이치디에이를 이용해서 cruising 중이었다고 하고요. 자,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나 현대기아의 에이치디에이는 자율주행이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주행보조고요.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율주행이라는 용어도 사용을 하시면 안됩니다. 그동안 두 차례 정도 사고 케이스에 대해서 말로 전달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각 회사의 매뉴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테슬라입니다. 전방 차량이 주행 경로를 벗어나거나 앞에 정차 중인 차량이나 서행 중인 차량 또는 물체가 있는 경우 제동 또는 감속을 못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잘 작동하는 것도 아닙니다. 제동을 못할 수도 있다. 즉 case by case라는 것이고요. 이 경우 사고는 절대 발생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도 운전자는 전방주시 의무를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죠. 다음은 현대기아입니다. 작동 제한 사항을 보시면요. 역시 정지 차량은 인식하지 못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테슬라와 동일하게 그럴 수도 있다는 표현을 사용했고요. 역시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잘 작동한다는 것도 아닙니다. 자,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나 현대기아의 에이치디에이는 자율주행이 아닙니다. 운전자가 항상 전방주시를 하고 있어야 하고요. 따라서 사용 중에 영 퍼센트 집중이 아닌 일반 운전 대비해서 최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집중은 하셔야 합니다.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편리함만 누리라고 만든 것이 현재의 레벨 투 주행 보조고요. 저는 누구보다 이 기능을 잘 이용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맹신한 적은 없습니다. 제 운전의 상당 부분을 육 년째 맡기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집중을 유지하고 있고요. 당연히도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위험한 상황은 없었습니다. 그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두세 차례 관련 내용을 올려드린 것 같은데요. 그럴 때마다 이런 류의 댓글이 꼭 달리고 있습니다. 손을 놓고 무릎을 대고 있으면 경고등이 안 떠요. 저는 넷플릭스 한 편 다 보면서 문제없이 잘 갔습니다. 알리에서 치터를 사서 설치하면 손을 안 잡아도 됩니다. 자, 제가 이걸 몰라서 하지 않는 건 아니겠죠. 앉으면 눕고 싶은 게 인간입니다. 편해질수록 전방주시 의무는 잊혀질 것이고 사고는 한순간에 발생을 합니다. 이번 이브이식스 사례도 단 몇 초의 부주의로 사고가 발생했을 수 있고요. 이런 류의 사고는 끊임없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차쌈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주행 보조는 자율주행이 아닌 것을 명확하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운전하는데 받는 스트레스가 백이라고 친다면 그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경감을 해주는 극도의 보조적인 용도로만 사용해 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만약 사고가 발생을 하면 감속이 없는 상태라서 백 킬로미터 또는 백십 킬로미터로 받기 때문에 무조건 대형 사고로 이어지니까요. 아무쪼록 오늘 차쌈의 잔소리는 조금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딜러님, 썬팅은 언제 해주시나요?
이미 에버그린 한 겁니다.
투명한 시인성. 썬팅은 에버그린.